안녕하세요. 페이퍼 아티스트 대부입니다. 오늘은 제가 <laughs> 내가 아는 내가 가진 건담 오랜만에 아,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건담이라고 하면 사실 많은 분들이 여기 보시다시피 이 코어파이터를 <laughs> 코어파이터를 떼놓고 생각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. 왜냐면 퍼스트 건담에서 아무래도 좀 임팩트가 있게 나오긴, 나오는 기체이기도 하고 단독적으로도 이 자, 그 작전에 투입되기도 하는 그런 기체잖아요. 그래서 이 코어파이터를 한 번쯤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, 그래서 이제 삼십오분의 일 정도 되는 커다란 코어파이터가 나온 적도 있죠. 어, 프라모델로요. 그런데 그게 이제 좋은 도면이 아무래도 곰팅이님 도면이 좋은 도면, 공개된 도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어, 사실 제 의지는 아니었어요. 음, 친구 녀석이, 어, 사진을 띄우면서 이거 만들어 내놔 이렇게, 어, 반강제적으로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만들었는데, 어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너무 재밌었습니다. 좀 재밌었어요. 그동안 콤, 곰팅이님 거를 많이 안 만들어 봤는데, 어, 이걸 만들면서 진짜 훌륭하다, <laughs> 아주 좋은 도면이다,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자, 코어파이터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음, 잘 보이죠? 잘 보도록 약간 더 앞에, 이, 이, 이렇게 반대쪽으로 좀 보여드릴게요. 예, 이렇게, 예, 만들었습니다. 어, 코어파이터를 설명을 좀, 어, 설명은 뭐 퍼스트 건담 안쪽에 있는 코어파이터인데, 이 코어파이터 말고도 뭐 여러 가지가, 예, 비행기 형, 비행 형태로 되어 있는 이 비행 타입, 어, 비행기 타입의 기, 저기 메카닉들이 건담이 좀 많죠. 특별히 뭐 지, 그, 공공팔삼에서도 비슷하게 또 코어파이터가 나오고, 거기에다가 최근에 뭐 시드에서도, 어, 또 나오기도 하죠. 아무튼 이런 식의 비행기체 중에서 아무래도 근본? <laughs> 요즘들 많이 쓰는 근본이라고, 어, 가질 수 있, 어, 이야기할 수 있는 이 코어파이터, 퍼스트 건담용 코어파이터를 만들었는데요. 어, 저는 이걸 만들 때 두 가지를 좀 고민을 했습니다. 이 첫 번째는 종이 평량입니다. 저는 여러분들 이제는 잘 아시다시피 보통은, 어, 백이십 그램짜리 종이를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근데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저는 얘를 평량을 좀 두꺼운 걸 써보자. 일단 제 이거가 이 백이십 그램을 안 쓰고 이백사십 그램을 쓸, 쓸 이유는, 아, 쓴 이유는, 어, 이걸 받는 사람의 사정 때문이에요. 사실 종이 모형을 많이 하거나, 아니 종이 모형을 아예 접해보지 않은 친구거든요. 물론 제가 다른 걸 선물을 한 적이 있지만, 어, 좀 접해보지 않은 친구가, 어, 갖고 싶다라고 했을 때 좀 얇고 하늘하늘 거리는 그런 방식으로 했을 때 이렇게 만졌을 때 푹푹 들어가는 느낌 들고 이러면 좀 불안해하지가 않을까. 물론, 어, 가-, 그 보강 잘하면 들어가고 이런 건 큰 문제는 아니죠. 뭐 여러분들은 꼭 이백사십 그램 쓰세요 이런 의미는 아니고 개인적인 노파심이라고 할까요? 뭐 그런 점이 좀 있어서 조금 단단한 종이를 사용을 해보자, 이런 느낌을 해서 이제 이백사십 그램으로 도전을 했습니다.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만들어 놓고 나서 볼 때 좀 부분 부분적으로 여러분들이 보-, 조금 느끼기에 좀 좋기에 좋도록 가까이 보여드리면 이 윗부분에 약간 두께감이 오는, 두께감 때문에 오는 이 접합, 접합을 했을 때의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단차? 네, 이런 부분들이 좀 보이죠. 이런 부분이 좀 아쉽게 느껴지긴 했습니다. 근데 전반적으로 아주 튼튼하고 눌러도 잘 안 들어가는 그런, 에, 좀 강한 모-, 강, 에, 좀 단-, 단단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좀 만족스러웠고요. 작은 디테일한 부품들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았는데 그런 걸 만들 때, 예를 들면 이 아래 부분 돌기, 이 뒷부분의 돌기, 그리고 여기 꼬리 날개 쪽에 약간 돌기, 그리고 뭐, 어, 마치 사이드와인더 같이 생긴 미사일 부분의 약 날개, 이런 부분들은 플랩을 다 날리고, 어, 아니면은 이렇게 좀 너무 작다 그런 경우에는 아예 그냥 적층을 해서 붙이는 방식으로 해서 조금, 아, 꼼수 <laughs> 방식을 써서, 어, 좀 너무 좁아서 만들기 힘든 부분, 이런 부분들은 좀 고민이 되었는데, 예, 그런 부분은 어떻게 잘 넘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백이십 그램이 아닌 이백사십 그램을 했을 때도 충분히 만들만 하다라는 결론을 좀 내렸고요. 두 번째는 이 콕핏 컬러입니다. 사실 콕핏 컬러를 이, 이 부분을 투명하게 할까, 아니면 파랗게 할까, 아니면은 좀 어떻게 할까 했는데, 처음 계획대로라면 제가 약간 검정색 비슷한 약간 선글라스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는 피브이씨 판이 있었어요. 왜 있었다고 얘기하느냐, 못 찾았기 <laughs> 때문이죠. 그게 분명히 있었는데 아무리 뒤져도 안 나오더라고요. 피브이씨 보관하는 곳을 아무리 찾아봐도 안 나와서, 어, 그렇다면 이 빨간색과 초록색이 좀 있으니까 그걸 두 개를 겹쳐서 만들까 뭐 이 생각까지 하다가 또 피브이씨 판을 겹, 겹치게 되면 그 겹치는 것 때문에 오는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지저분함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또, 아, 그걸 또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라는 또 스트레스가 좀 오더라고요. 그래서 마무리, 마, 마지막으로 생각해, 생각한 건 역시 투명이었어요. 예, 투명으로 하는 게 제일 나아 보이겠고, 어, 굳이 안쪽 디테일이 좀 허전하지만, 이게 또 안쪽은 허전하지만 그래도 의자, 시트가 있고 뭐 그 조종석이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는 투명이 제일 낫겠다 <laughs> 라는 생각을 좀 했기 때문에 투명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물론 투명을 선택을 한 다음에 남, 나름대로는 느낌은 괜찮았는데, 어, 제가 어렸을 때, 어, 밀리터리 특히 에어로 분야를 굉장히 좋아해서 이제 제가 참 좋아했던 것 이유 중에 하나는 콕핏 컬러링을 되게 좋아했었어요. 그냥 콕핏에 이제 계기판 하나하나 터치하면서 그리는 재미가 쏠쏠하거든요.
근데 종이 모형에서는 제가 밀리터리를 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많이 안 하고 있었는데, 이걸 막상 하고 뚜껑을 다 덮고 나서 보니까 아, 이 안에 계기판 좀 넣어주고 이제 뭐 가동, 어, 핸들링, 핸들 할 수 있는 핸들이라든지 이런 버튼이라든지 이런 거 살려놓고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물론 시트 안전벨트까지. 근데 친구용이니까 내 거 아니니까 <laughs> 그건 패스하고 <laughs> 그런 거 만들었습니다. 아, 그렇다고 도면 자체에서 이 부분이 없으니까 이건 좀 허전하다 이런 느낌 전혀 아닙니다. 이런 의미는 전혀 아니고 이거를 투명하게 하지 않아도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안쪽에 지금 의자와 조종하는 부분이 충분히 재현이 되어 있어요. 이 부분을 사실 재현하는 거는 자기 만족이에요. 어, 나 혼자 보면서 좋아하는 거야. 와, 이거 뭐, 나 만들었어. 야, 정말 겁내 멋있지 않냐 이러면서 혼자 즐기는 거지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디테일이 있느냐 없느냐는 보는 사람은 어 그냥 비행기네, 끝이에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개인적인 욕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투명으로 이 컬러링을 했, 투명으로 했을 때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투명을 했, 했고요. 이 자체를 그러면 어떻게 재현을 했느냐, 도면대로, 도면상에 그대로 있느냐, 예, 있습니다. 예. 친절하게도 도면상에 그게 다 있어요. 예, 보시면은 제가 여기 보이시면 여기 이 부분, 예, 이쪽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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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보시면은 그죠? <laughs> 보이시죠? 여기가 콕핏 부분인데 이 부분을 이제 밑에 피디에프에 친절하게 써놓으셨더라고요. 이 부분은 뭐 다른 걸로 대체해서 투명하게 하셔도 됩니다 라는 식으로 써놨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부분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. 네, 그래서 요게 됐는데 제가 만들면서 조금 느-, 조금 발견했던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지금 전체 크기를 보면은 어, 이 전체 크기를 보면은 대체적으로 몇 센치 정도 나오냐면 이십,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전체 길이가요. 그런데 여기 지금 피디오, 피디오 상에서는 이백육십칠 밀리미터가 나오거든요. 어, 좀 차이가 나죠. 보통은 일 대일로 보통 도면이 만들어지는데 좀 작은 느낌이 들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일러스트로 조금 확인을 해봤더니 한 십 퍼센트 축소를 하셨더라고요. 뭐를? 이 피디에프를. 그러니까 피디오 상에서 나와 있는 크기보다 이게 십 퍼센트 축소된 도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피디에프 상에서, 아, 피디오 상에서, 어, 이 정도 크기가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피디에프로 축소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물론 그렇게 축소를 하실 때 계산이 조금 틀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십 퍼센트 축소되어 있다는 걸, 글쎄요, 이거 도면 공개할 때 말씀을 적어 놓으셨나? 그걸 제가 확인을 안 해봤는데, 어, 혹시라도 그걸 잘 모르시고 도면만 받으시고 제작하시는 분들 중에 축소를 할 때 그 부분을 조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실제 크기는 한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, 피디에프로 만들었을 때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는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제가 이 얇은 종이로 안 해서 두꺼운 종이로 해서 이 날개 부분, 이런 부분이라든지, 어, 이런 부분이구나. 여기 밖에, 이, 여기랑 참 버니어 부분, 이 버니어 부분, 요런 부분을 이중으로 접, 이중으로 만들거나 이렇게 조그맣게 모양을 만들도록 되어 있는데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만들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은, 아, 두꺼울 때 두꺼운 걸로 접어서는 그냥 종이 구겨서 붙이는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아예 면만 살려서 적층을 해서 그냥 붙였는데, 얇은 종이로 했을 때는 그대로 다 살릴 수, 살릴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다만 어, 곰팅이님이 도면 정리를 하실 때 피디에프 상에서 이 피디오 상에도 만나, 마찬가지일 거예요. 어, 좀 아주 얇은 부분을 접착을 하는 부분에는 플랩을 다 제거를 해 놓으셨어요. 그래서 단면 접착으로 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, 플랩이 없이 단면 접착으로 하는 게 맞겠더라고요. 백이십 그램으로 했을 때도. 왜냐면 그게 플랩을 저는 이제 어차피 두꺼운 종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, 어, 플랩을 다 날려야지 하고는 봤는데 처음부터 없어. <laughs> 그게 너무 편하긴 하더라고요. 근데 만들어 보니까 이 백이십 그램으로도 이 플랩이 있으면, 에, 플랩에 풀칠하고 붙이고 풀칠하고 붙이고 하는 과정에서 이 단차가 안 생길래야 안 생길 수가 없고, 플랩이 있는 부분만 툭 튀어나오는 그런 좀 흉물스러운 느낌이 좀 <laughs> 들 수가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배제하고 디자인을 다 정리를 해 두셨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 곰팅이님도 잘 스스로가 만들면서 아쉬운 부분들을 다 확인을 하시는 그런, 어, 도면 제작자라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, 어, 배려가 좋은 그런, 어, 도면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. 자, 어쨌든 코어파이터 굉장히 좋았어요. 아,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드리자면 이 베이스인데요. 이 베이스가 지금 안에 뭐 무거운 거를 채워 넣거나 이런 걸 전혀 하지 않은 그냥 순정 그대로입니다. 그러니까 베이스를 처음 제가 만들 때는 안에 뭘 좀 채워 넣을까, 음, 좀 흔들거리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. 근데 안에 채워 넣지 않고 만들고 나서 좀 무게 중심에 문제가 있으면 그때 채우자라는 생각을 해서 그냥 만들고 나서 세워놨더니 밸런스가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대로 전시를 해도 큰 무리가 없어 보인다. 제가 약간씩 흔들어도 그죠? 잘 안, 안 넘어지죠? 굉장히 무게중심이 잘 되어 있다. 그래서, 어, 정말 만들어 놓고도 아, 친구한테 보내기 아까, 아까우니까 한 대 더 만들까? <laughs> 많은 생각이 들 정도의 도면이었고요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보관을 할 때 보면은 여기를 제가 이제, 예, 아무래도 저는 택배로 보내야 되거든요. 이 언택트 시대니까. 자, 택배로 보낼 때 이렇게 분할을 하도록 제가 했고요. 그리고 여기 보다 보면 여기가 좀 거슬리잖아요. 좀 얇고 그래서 여기도 뺐습니다. 이렇게 접착은 하지 않았어요. 이렇게 해서 이제 택배를 보낼 생각인데, 이렇게 하고 보니까 야, 이 처음부터 이렇게 하라고 해놓은 느낌도 좀 들더라고요. 이게 안쪽에 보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도면 자체, 이건 제가 이렇게 특별히 만든 게 아니고 도면 자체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이 끼우고 빠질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. 물론 백이십 그램으로 했을 때 이게 탈착을 했을 땐 좀 불안정할 수도 있겠죠. 종이가 울거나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지만, 어, 백이십 그램이 아닌 이백사십 그램으로 했을 때 상당히 안정적으로 이렇게 탈착이 되도록 만들어져 있어서 그 부분이 이제 도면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놀랍기도 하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이 여러분들도 보관하실 때 이렇게 디테 디스플레이 해놓은 상태로 보관하시면 참 좋지만 어디 뭐 보내야 된다든지 뭐 이사 이동한다든지 하는 것까지 염두를 해 두시는 분이라면 이런 식으로 날개 정도는 이렇게 빠질 수 있게 만드는 것도 꽤 괜찮은 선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오늘은 내가 아는 내가 가진 건담 코어파이터를 해봤는데요. 어, 코어파이터는 이 말고도 곰팅이님께서 또 다른 코어파이터를 또 만들어 도면을 올려놓으신 게 있잖아요. 근데 그것도 정말 욕심이 났어요. 이거 만들고 나서 그것도 욕심이 났어요. 근데 어, 그것도 만들면 뺏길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아무튼, 어, 그거, 아무튼, 어, 정말 마음에 들고 정말 좋은 도면이었고, 만들면, 만드는 기간은, 어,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이 집안일이 좀 있어서 조금 좀 바빠서 한 오 일 정도 걸렸는데, 여러분들은 더 짧게도 만드실 수 있지 않을까, 어, 금방 뚝딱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코어파이터 여러분들께 곰팅이님의 도면이고요. 아, 이 도면은 어디서 받으시냐면 물론 저희 에브리바디스 페이퍼도 있지만 에이스페이퍼 카페에 가시면 최근에 에이스페이퍼가요 삼천 명 이벤트를 기획 중에 있습니다. 만약에 지금 현재 에이스페이퍼 가입 안 되셨다면 빨리 가입하세요. 삼천 명 이벤트가 아주 좋은 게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꼭 가셔서 에이스페이퍼 가입해주세요. 자, 가입하시, 거기서 가입하셔서 이 도면 받으실 수 있고요. 곰팅이님 도면이 상당히 좋은 도면들이 거기 많이 또 공개되어 있으니까 다운로드 받으셔서 또 즐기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오늘 여기까지고요. 저희 페이퍼홀릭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 버튼 누르시면 영상 업데이트 빨리 확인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? 좋아요와 응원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 매주 화목토일 있는 라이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